아저씨들.
네.
원석아, 원석아, 선생님 말해주면 공수랑 자리 바꿔, 알겠지? 너네도 저기서 다시 몸 풀고.
야, 니네 여기 있어. 선생님이 교체시킬게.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있어.
김태훈, 정확하게 뛰어.
아, 움직여서 올라가라 그랬잖아. 어, 어, 야, 야, 진우야, 저기로 가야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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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김재훈, 봐봐. 안, 미리 안 뿌리니까 또 거기 어려운 데로 가잖아.
야, 미나, 미난이, 미난이랑 일 호랑 수비하고. 에이, 야, 야, 효재가 헤딩해.
건우야, 건우야, 떠야지.
어, 진호도 준비하고.
여기 공간 많잖아. 너가 안으로.
스틱.
눌러, 눌러.
막 어거지로 들어가네, 이거. 어, 보지도 않고 주네, 이거.
어디야? 원석이 어디다, 어디다가.
뒤에도 있잖아. 안 되면 뒤로 빼도 된다고.
공간에다, 공간에다! 아이, 어디다 너?
아이, 골키퍼 줘. 아, 이거 무조건 앞으로 차네.
어디야? 괜찮아, 어디야?
야, 이효재. 야, 이효재.
이준! 지금 여기 공간이잖아, 원석이.
앞길이 막혔으면 뒤로 천수 줘도 돼. 미난이 줘도 되고.
벌어져! 준혁이 어디로 가?
서진이.
오픈! 아이, 더 잘 눌러. 한 번에.
아, 얘 정말.
아이고, 나이스. 원석이 보고, 보고, 보고. 더 나와 있어.
어, 발 한 번에 놓네. 아, 이로 뭐해 너?
야, 김지성. 어떻게 벌리라고 그랬어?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어? 민환이 저쪽으로 벌려야지! 민환아 저쪽으로 벌려! 이거 왜, 여, 이, 야, 지성이 네가 받아도 되잖아. 해, 치고 나가. 네가 치고 나가도 돼. 야, 니네 나하고 안 보여.
동규, 동규, 이 뒤에 오는 거 안 봐?
야, 정진호 나와. 차서준 왼쪽. 야, 이상준 나와.
세훈아 빨리 라인에 세워놓고 뿌려줘. 라인 라인 밟고. 여기 미드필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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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는 안 나와?
야, 이호재. 접지 말라니까. 어? 말귀 못 알아들어. 그냥 흐름대로 가다 가보라니까. 발에다 줘.
머리. 아 머리를.
아, 이렇게 중복이 돼 있어.
벌어져 빨리.
아, 예상이 예측을 해야지, 예성아!
아, 잘 봤어 동규 괜찮아. 민찬이 자꾸 어디다 차? 논스톱 논스톱. 예.
한 번에 발레 밀지 말고 붙어. 사이드로 몰아. 어떻게 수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잖아, 너. 야! 한쪽으로 모는 거 얘기 안 했어, 지성아?
원서가 원서가 지금 원서가 지금 사이드 보고 있잖아. 이렇게 나 안으로 들어가야지 인사이드로.
서준이 앞에 서야지, 벽 서야지. 서준아, 벽 서야지. 벽! 아, 벽이 뭔지 모르. 야, 민환아, 넌 들어가고. 아이, 빨리 돌아서서 해!
빨리 커버. 커버.
아, 나. 지성아, 이럴 때 나가도 된다니까. 지성아, 어, 뭐, 좀 나가도 된다니까.
동주, 저기 밑으로 내리잖아. 어디 가야 돼?
서준아, 아, 이리로 와야지. 거기 안 되잖아.
이렇게 서점서점 가면 어떻게 막아?
여기 가운데 여기 줄 것 같네. 여기 팔 번 줄 것 같지 않아? 어, 어디 줄 것 같아? 이거 봐, 서준아! 사이드로 몰아. 어? 어떻게 돌아, 자꾸. 야, 너 맞았잖아, 임마. 야, 너 맞았잖아, 지금.
어? 너 안 받았어? 정신없네 김지성.
김재현! 김재현!
어, 김지성 정신없어?
뭐해?
야, 야, 니네 하고, 야, 효재도 나와줘야 뒷공간이 생기. 그렇지, 나와야 네가 받든가 뒤로 차주든가 하지.
땡겨 민석이 땡겨야지. 어디가?
안에 또 걸려있잖아.
안 다치게 해라 원석아.
걸려.
원석아 안 다치게.
내려가야지. 야, 야, 지성아.
민석이 땡겨줘.
지성아, 일단 내려가야지. 이로야, 뭐가 너 뒷짐지고 있어.
어 하고 있어.
발도, 아, 지성이 달라 그래. 벌려서 어떻게 내려가 달라 그래야지. 내려가. 야! 내려가라고. 아, 야, 이, 이 지성이 큰일 났다 이거. 야, 아무것도 못하네 이거. 이거, 이거 네트도 못 잡고 발도 발도 또 외발 내밀고. 빨리 줘, 예성이.
원석아 지금은 일 대일이 아니라 공간 뛰잖아. 이 수비 수비 사이에다가 넣어줘야지.
예성이 달라 그러면 되잖아.
이렇게 간격을.
지성아, 예성이, 야마, 야, 너 이러고 서 있다가 발 왼발 내밀지 말라고 안 했냐?
태현이 빨리 보내. 민찬이 빨리 나와. 박스 밖으로. 태현! 줘, 논스톱 줘. 줘 나가, 줘 나가.
네. 나가. 받아. 그렇지, 그렇게 벌려 받아야. 그렇지, 그렇게 벌려 받아야지.
원석이 네가 압박이잖아.
왕. 효재야, 나와 끌어당겨줘야 된다니까. 어.
아이고.
효재야, 네가 나와줘야지 뒷공간도 생기고 네가 또 받을 수가 있지.
동주야! 동주야! 잘했어. 코너로 차봐, 코너로.
막아. 야, 막아, 막아. 또 놓고 막아. 일 대일해.
너네는 세 명은 안 내릴 거야? 여기 열심히 수비하는데? 너네 진민창, 김주현 뭐해? 똑같이 같은 라인에 서 있을래? 잠깐 건너뛰어봐, 태훈이! 아이, 건너뛰라니.
빨리 가, 지성아. 마 늦었잖아. 계속 늦네. 어, 어, 왜 떨어져? 아, 또 잡네, 저. 또 잡.
김태훈, 안 보고 그냥 돌아서는 게 아니야.
야! 너 왜 어렵게 그렇게, 왜 어렵게 하니?
태훈아, 내가 그냥 돌아서면 보고 돌아서야지. 있나 없나?
이제야. 아, 왜 이렇게 어렵게 보지도 않고. 야, 네가 치고 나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치고 나가, 일단. 어, 패스 발에다 줘야 될지. 이난이가 아주 잘하고 있어. 야, 지금 미리 붙을 필요가, 봐, 봐, 지금은 빨리 붙어야지. 어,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빨리 붙어야지. 줄까 봐. 이게 지성이. 어?
원석이 움, 아, 저는 움직여야 돼. 준아, 돌려놔! 그렇지! 아,
골킵 주고 벌려. 주고 줘 그냥. 골킵을 줘도.
아, 동준 잘 돌려놨어!
아, 빨리 해, 서준아. 같이 해줘야지. 어, 얘 등 돌리네, 임지성. 아, 김지성.
와, 동주야! 어디 보고 때려! 동주! 동주야, 골키퍼 없는 대로 차야지.
천수 받아. 천수 줘도 돼. 천수 줘. 야, 이로가 해야 되는 거를 지금 지성아 벌려 받아야지. 어?
나가서 민석이 나가서.
서준아
민석, 민석 여기 나가잖아.
받아. 지성이 받아. 줘.
막 차는 게 아니라.
저쪽으로 벌려야지 민환아.
같이 땡겨, 같이 땡겨.
어, 여기 소재 나오고. 그렇지. 거기 나와줘야 된다 그렇게. 또 안 되면 골키퍼까지 이용해. 뺏기면 골이야 이거.
손, 원석이 손.
가운데 나와주고 뒤에도 나와주고. 골키퍼 줘. 안 되면 괜찮아. 줘. 어? 어, 서준 줘.
준혁아 나와야 돼. 어디 봐.
미델 소재. 아, 발에다 줬지. 이렇게 벌려 벌려 줘 벌려.
바깥쪽에, 바깥쪽에.
아, 예수.
아.
아니 그냥 왜 막 차니 너. 그냥 또 힘들 또 수비해야 되잖아. 예성이 들어가야지 그 공간. 아, 예.
그렇지. 나이스 패스.
나와.
준혁 밟았어. 동주야, 동주야.
야, 예성이 왼쪽 대.
이쪽이야. 이쪽에도 차봐. 왜 자꾸 이쪽 계속 세 번 다 그래.
야, 지성이 올라가.
잘 넣었어. 잘했어. 원석아, 원석아 지금 오는 거를 왼발로 돌려놓고 나가야지. 오른발 억지로 돌리려니까 안 돌아가지. 아니 땡겨야지.
그거 앞서야 된다고 효재야.
이거 봐, 진부차 다 놓고 있으니까.
아, 참 접지 말라니까 이것들이 다 접네. 야, 지성아, 너도 똑같네. 왜 접어 자꾸? 어? 왜 저, 보지도 않고 자꾸 뒤로 접어? 서준아, 서준이만 벽 쓰고 니네 들어가. 민환이 들어가야 돼. 서준아, 벽을 가운데
준혁이 쳐줘봐. 김준혁. 아, 쳐줘야 돼 준혁아.
효재야, 달라 그랬어야지. 아, 예성. 효재야, 앞으로 달라 그럴 때는 상대를 제압하고 달라 그러는 거야.
어? 어? 이로 멍하니 있을 거야? 진우야. 진우.
괜찮아, 여기 땡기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넓게 쓰라니까. 너 골키퍼를 이용하라니까.
민석이 외가 외가 올려 올려. 없어 없잖아. 민석아 올려.
그래, 괜찮아. 또 벌리라고 했잖아. 민환아 저리 벌려야지.
주의 봐라, 주의 좀 봐봐.
소재 등지고.
주의 좀 봐봐.
야, 걔 뒤에 서 있으면 골 못 받는다니까.
에이, 왜 안, 야, 왜 안 가냐?
어, 안 해? 또? 야, 걔 뒤에 서 있는데 볼 어떻게 받아?
그건 어차피 내줬으면 니건 어깨 놓고 들어가야지.
민환이가 이제 와야지. 받아 달라고 해.
반대 오픈, 반대.
너 여기 여기. 야, 진우야. 야, 이로 이리 와.
민석, 잘 봤어. 나이스 플레이 잘했어.
소재 밑으로 내려가. 야, 민환이, 민환아 센터 포커스. 야, 지성. 아, 주고 끝이야.
아이, 미리 줘야 돼, 동주. 동주야, 동주 잘했는데 지금은 잡고 주는 게 아니라 주고 나가야지.
지성아, 그냥 뒤에 주고 끝이야.
잘했어, 잘했어.
어?
물 먹어, 물 먹어.
그냥 뒤에 주고 끝이야.
물 먹어.